안녕하세요. 저희 꿈은 파티시에입니다. 그래서 꿈끼 발표를 초콜릿 만들기로 정했습니다. 귀여운 동물 모양 푸티 초콜릿 만들기. 푸티 초콜릿 만들기 세트로 초콜릿 만들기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첫 번째, 녹이기. 핑크색, 노란색, 하얀색 세 가지 색깔의 초콜릿을 녹여요. 두 번째, 모양 만들기. 잘 녹은 초콜릿을 스푼을 이용해서 초콜릿 몰드에 채워 넣어요. 세 번째, 굳히기. 냉장고에서 초콜릿을 굳혀요. 네 번째, 장식하기. 초코펜으로 장식을 예쁘게 해요.
잘 안 그려져서 그래.
예쁜 초콜릿 만들기를 완성했어요. 나중에 커서 파티시에가 될 거예요. 꿈끼 발표를 마치겠습니다.